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선교사님. 와, 이게 지금 간판을 다는데요. 와, 드디어 이제 진료소가 완공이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우, 얼마나 다 준비하시느라고 좀, 개소식, 그 개소식?
아니, 저 한 거 없습니다. 선교사님. 네.
개소식이 언제 한국에서 또 개소식 관련해서 방문하시겠다는 또 일정이 있으시다고 들었는데 대략 언제쯤 하면 좋을까요?
아, 네, 지금 뭐 개소식은 보통은 이제 진료를 좀 하면서 어느 정도 안정이 된 다음에 개소식을 하거든요.
뭐 거기 그쵸, 그죠, 그죠. 네네네.
그거는 뭐 추후에 상황을 봐서 결정 얼마든지 조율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와서 아, 네네.
네.
와, 드디어 간판이 와, 이게 클리닉 엘미라클. 아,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잠깐 안에 한번 들어가도 될까요?
그 사다리 좀.
아, 사다리? 아, 잠깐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봅시다. 와. 잠깐 클리닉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일단 이름은 저희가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우리 센터가 러브 미라클 센터이기 때문에 그걸 줄여서 우리가 엘 미라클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클리닉 이름도 통일성 있게 그냥 클리닉 엘 미라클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품들은 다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뭐 약이 굉장히 많습니다.
와, 약이 많네요, 선교사님.
근데 이제 약이 많은 만큼 환자도 많기 때문에 이 약으로 얼만큼까지 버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필요하면 또 필요한 만큼 채워주시는 걸 믿기 때문에 약품에 대한 걱정은 별로 하지는 않습니다.
와, 선교사님 혹시 그 약품을 후원하고 싶거나 또 우리 클리닉을 위해서 정기 후원이 되고 싶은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선교사님?
네. 네. 글쎄요. 아직 생각을 안 해봤는데, 저한테 카톡 연락해 주셔도 되고, 네.
카톡, 카톡. 제가 카톡, 넣겠습니다.
네, 선교사님께 카톡 연락하셔도 되고, 뭐, 네, 그렇습니다.
왜냐면 약을 또 구입하시려면 제가 알기로는 요거 다 준비하시는데 자비량으로 다 준비하신 걸로 아시는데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네. <laughs> 약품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국에서 후원을 받을 수도 있지만 단기 선교팀들이 두고 가신 약들이 많이 있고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지난번에 선교사님과 시엠립에 잠깐 다녀왔는데 이곳 약국에서 우리가 필요한 약들은 전부 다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사실은 한국에서 구입하는 거에 비해서 그렇게 크게 비싸지는 않아서 재정적으로 안정만 된다면은 약품은 이곳에서 지속적으로 좀 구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간단하게 돈을 보내면 되겠네요.
아, 네.
아, 그러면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돈을, 아, 약이 주로 여기 환자는 어떤 환자가 있을까요?
지금 이제 개소하고, 아니, 그러니까, 가 오픈을 하고 일주일 정도 환자를 봤는데 대부분의 분들은 종합 질환입니다. 다 아픕니다.
다 아프다.
일단 오시면은 예전부터 아팠던 거 전부 다 말씀하시기 때문에. 근데 일단 주된 거는 이제 소화기 계통 질환들이랑 그다음에 근골격계, 뼈가 아프다, 어깨가 아프다, 대부분 이제 몸을 쓰는 일들을 많이 하시고 연세 많은 할머니들도 많이 계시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분들, 그리고 아이들은 주로는 다친 아이들이 주로 옵니다. 네.
네, 마저 좀 이렇게 우리 클리닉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이쪽에 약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약사님이 꼭 오시면 좋겠는데 약사님이 <laughs> 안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곳에서 그냥 간단하게 조제 테이블을 차려놓고 여기서 조제를 합니다.
약사님 필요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예전에 선교팀들이 두고 가신 약포지가 있어서, 그래서 일단은 약포지에 약주걱을 끼워서 제가 지금 요 가정용 그 슬링기를 이용해서 하는데, 이게 생각만큼 성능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네네, 슬링기를 써서 지금 하고 있고요.
당장 실링기가 필요하겠네요. 실링기.
그래서 이쪽에서
실링기가 구매가 가능할까요? 캄보디아에서?
그거 지금 저기 슬링기는 지금 저기 한국에서 지금 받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하여튼 이 영상을 보시고 주저없이 이렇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소독 물품들, 네, 정리가 되어 있는데, 소독 물품도 뭐 일단은 지금 당장 쓸 정도는 되는데 소독을 꽤 많이 합니다. 그래서 소독 물품이 좀 소진이 많이 되는 편이어서 이것도 뭐 대부분 씨엠립에서 구입을 할 수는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구입을 할 수가 있고, 이쪽에서 이제 환자들 진찰을 하거나 또는 수액 놓거나 할 때 욕조 침상을 이용을 하고요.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진료하는 제 책상입니다.
우리 선교사님 사무실 책상이시군요.
네, 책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우리 십자가를 지금, 네, 제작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예. 십자가, 지금 틀이 약간 십자가 모양은 있는데, 네네.
네, 맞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십자가가 있는데 조금 더 이제 십자가를 좀 크게 이렇게 해놓고 싶어서 선교사님께 부탁드려서 지금 제작 중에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지난번에 선교사님과 같이 가서 <laughs> 네, 선교사님과 같이 가서, 네, 의사 면허증, 네, 캄보디아 의사 면허증이고요.
와, 이게, 와, 여기 붙어 있네요. 와, 할렐루야, 여기. 우리, 의사면허증. 네네.
네, 준비를 해놨습니다.
의사면허증까지. 너무 지금은 시작은 정말 너무 작고, 미흡하지만 이 진료소를 통해서 우리 1700가정 우리 빈민촌 마을 주민들이 의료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선교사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교사님 뭐 하실 말씀 있으시면?
네. 열심히 선교사님 덕분에 이곳에 잘 정착을 해서 제가 엊그제 이제 포이펫에 온 지 100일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적응은 돼 있고 제 생활은 안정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면허도 나왔고 진료소도 개소를 했고 선교사님과 같이 계획했던 그런 의료 사역들을 주님의 은혜 안에서 담담하게 잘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개소식 날짜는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밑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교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